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오늘은 최근 부동산 업계를 뒤흔든 서희건설 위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기업 이슈를 넘어 정치권, 부동산 시장, 투자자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는데요. 핵심 키워드는 서희건설 위기, 김건희 목걸이 의혹, 지역주택조합 비리, 상장실질심사, 그리고 공사비 증액 논란입니다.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김건희 목걸이 의혹과 서희건설 위기. 사건의 발단은 김건희 목걸이 의혹이었습니다. 이봉관 서희건설 회장이 대선 직후인 2022년 3월 자신의 비서실장을 통해 6천만 원 상당의 반클리프 앤 아펠 목걸이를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했다는 사실을 특검 조사에서 인정한 건데요. 이 목걸이는 2023년 6월 나토 순방 당시 김 여사가 착용한 모습이 포착되며 의혹이 커졌습니다. 이로 인해 서희건설 위기는 순식간에 현실이 되었고 정치권과 언론이 동시에 주목하게 된 겁니다. 2부 상장실질 심사와 거래정지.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국거래소는 현직 임원의 횡령 배임 혐의설과 관련해 상장실질 심사 사유를 공시하고 서희건설 주식 거래를 정지시켰습니다. 심사 결과에 따라 상장 폐지 가능성까지 제기되며 투자자들의 불안은 극도로 높아졌죠. 결국 서희건설 위기는 금융시장 전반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상장실질 심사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기업 가치와 신뢰도는 급격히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3부 지역주택조합 비리와 공사비 증액 논란. 여기에 지역주택조합 비리가 불거졌습니다. 서희건설 송모 부사장은 경기 용인 보평역 서희스타힐스 아파트 지주택 사업과 관련해 전직 조합장에게 13억 7,500만 원의 뒷돈을 건네고 물가상승분의 1.7배에 달하는 385억 원 공사비 증액 논란을 일으킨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국토교통부의 특별점검 결과 전국 618개 지주택 사업 중 187곳에서 분쟁이 발생했으며 지역주택조합 비리는 구조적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공사비 증액 논란은 조합원들에게 막대한 추가 부담을 안기고 서희건설의 이미지에도 치명타를 주고 있습니다. 4부 급성장과 불확실성의 그림자. 사실 서희건설은 지역주택조합 비리 이슈 이전까지만 해도 지주택 사업을 기반으로 2020년 시공능력평가 33위에서 불과 3년 만에 16위로 급상승했습니다. 누적 수주액 10조 원, 시공능력평가 상위권, 그리고 지주택 사업 매출 의존도 80% 이상이라는 기록을 세우며 지주택 강자로 불렸죠. 하지만 지금은 서희건설 위기라는 키워드가 회사 앞에 붙으며 상장실질 심사 결과와 공사비 증액 논란의 여파로 성장세가 꺾일 위기에 놓였습니다.
5부 향후 전망과 시사점. 앞으로의 관건은 세 가지입니다. 첫째, 김건희 목걸이 의혹에 대한 특검 수사 결과. 둘째, 상장실질심사에서 서희건설이 어떤 결정을 받느냐. 셋째, 정부의 지역주택조합 비리 근절 의지가 실질적 제도 개선으로 이어질지 여부입니다. 이 세 가지가 서희건설의 생존과 직결되며 서희건설 위기 상황을 끝낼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번 사태는 서희건설 위기, 김건희 목걸이 의혹, 지역주택조합 비리, 상장실질심사, 공사비 증액 논란이 맞물려 벌어진 복합 위기입니다. 향후 수사와 심사 결과에 따라 회사의 운명은 물론 지역주택조합제도 전반에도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 사건의 진행 상황을 계속 추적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